몸 숙일 필요 없어. 몸은 그대로 놔둬. 둘, 셋, 둘, 둘, 셋. 방향만 바꿔서 쭉. 좋아. 방향 바꿔서 쭉. 그치? 방향 바꾼 상태에서 내가 몸만 안 따라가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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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느낌. 응.
근데 여기가 제가 좀 당기는 게
그 선생님 힘 조절. 봐봐. 봐봐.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냥 힘 빼고 나 봐봐. 나 봐봐. 힘 빼고 딱 이 벽을 놓고 벽에서 그냥 툭툭 밀어내기만 하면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끝을 선생님이 이렇게 밀라고 하면서 그러는 거야. 오히려 어, 그냥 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방향 바꿨잖아. 그냥 던지는 대로 이렇게만 툭, 툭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힘을 주고 이러는 순간 여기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어. 그리고 여기 조금 더 가야 돼. 이렇게. 해보세요. 지금도 지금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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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주려고 하잖아. 아니, 자 놓고 그냥 가는 대로 이렇게 이 힘대로. 그렇지, 지금처럼 해. 그러면 안 아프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왜 여기서 음 이러고 있냐고 지금.
아, 이러면 안 아파요.
그렇지.
예, 이러면 하나도 안 아파. 근데 아까 너무 힘쓰니까 이거.
선생님, 원포인트 레슨 괜찮으세요?
자, 놓고 잠깐만.
예, 좋아요. 그러니까, 어, 이래가 풀리네.
자, 봐요. 내가 가운데 중심으로.